자, 칠과 네 번째 부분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이 문장 시작 들어갑니다. 자, 발음해 볼까요? 방패연. 연 종류의 방패연, 가오리연 뭐 등등 그런 이름이 붙여 있죠. 방패연입니다. The most popular Korean kite. 가장 인기 있는 한국의 연. 합치면 가장 인기 있는 한국의 연인 방패연은 뭐 이런 식으로 합쳐지겠죠. Looks simple. 단순해 보이지. But 만 하면서 연결이 되네요. 아, 여기서는요, 최상급 다음에 나오는 of의 해석입니다. 최상급 다음에 나오는 of. 그리고요, 어, all kites라는 명사구 다음에 flown이라는 과거분사가 나왔, 나왔습니다. 어떻게 해석할까를 주의해야 된다는 거죠. The toughest of라는 부분인데, 아, 그리고 또 아까 설명한 이 부분이죠. 그거에 주, 주의해서 해석을 해 봅니다. 일단 먼저 is the toughest, 가장 어렵다, 가장 어렵다. Of는 뭐뭐 중에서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최상급의 the가 나올 때 뒤에 of가 나오면 뭐뭐 중에서라고 해석을 하세요. 아, 과거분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태로 가는 게 일반적인 해석법이죠. 그래서 flown in Korea가 a kite를 꾸며주면 한국에서 날려지는 모든 연들 뭐 이렇게 직역이 되는데 그냥 쉽게 한국에서 날리는 모든 연들 해도 되겠죠. 한국에서 날리는 모든 연들 중에 가장 어렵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 문장. Rectangular 알죠? Triangle, rectangular, rectangular 사각형, 직사각형을 주로 말하죠. 이 직사각형 연은 traditional made, is made네요. 그래서 traditionally하게 is made다. Traditionally, 전통적으로죠. 만들어진다. From five bamboo stick, bamboo stick, 대나무 막대죠. 다섯 개의 대나무 살, 여기는 살로 좀 의역을 했습니다. 대나무 살로 만든다. 우리가 보통 연을 만들 때 그 대나무인데 대나무를 살이라고 그러죠. 살. 영어로는 stick입니다. And is covered with, is covered. 어, 그리고 덮여진다, 덮인다. 뭐로? 뭐로? With가 뭐뭐로죠. 우리는 보통 be covered with, 뭐뭐로 덮여 있다라고 외우긴 하는데 뭐 그렇게 외우지 않아도 왜 있는 단어 하나하나 그대로 해석해도 되죠. 그래서 traditional Korean paper, Korean paper, 한국 종이, 한국 종이, 우리는 한지라고 그러죠. 그래서 전통적인 한지, 전통 한지로 만들어진, 덮인다. 이렇게 전체가 해석이 됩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It is always made. 그것은 항상 만들어진다. 뭐 쉽죠? So that 기억나죠? So that 뭐요? 뭐, 뭐라 그랬죠? 뭐뭐 하도록.
The width, length, two by three, proportion. 여러분이 다 알아야 될 부분이죠. 자, width는 가로, 어, 원래 넓인데 가로 세로 할 때는 가로가 돼요. 그럼 length는 뭐죠? 세로가 되겠죠. two by three, 이 대 삼, 이 대 삼을 할 때 two by three, by를 씁니다. 어, proportion, 비율을 말합니다. 따라서 width and length, 가로 세로가 two by three proportion, 이 대 삼 비율이다. 이렇게 됩니다. 이 대 삼 비율이 되도록 이 연은 항상 만들어진다 라고 해석이 되고요. 전체는. 아, 이 부분을 보면요. Unlike kite, 연들과는 달리 어떤 연들이요? 어떤 연들이죠? In other country. Unlike는 뭐뭐가 달리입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의 연과는 달리. It has a circular, 원의란 뜻이죠. 원형의 원의. 중앙에 원형 구멍이 있어요. 방패연은. With a diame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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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름을 말하죠. 그래서 어, 연 가로의 반, 지름, 지름의 반이죠. 예, 연 가로 길이의 어, 반, 반만큼의 지름이어야 되죠. 지름이 그 반이란 얘기죠. 전체 해석은 이렇게 되죠. 아, 여기서는요, 어, 위 문장의 특이점이라고 했는데요. 어떻게 보이나요? 특이점이? Is 다음에 control. 이때 control은 동사로 쓰였다고 가정한다면 동사 원형으로 쓰였습니다. 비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으로 쓰일 수가 있나라는 문제가 좀 특이하다는 거죠. 비동사 다음에 동사가 올 때는 주로 어떤 형태가 오나요? be 플러스 ing, 뭐뭐 할 것이다. be 플러스 pp, 뭐뭐 된다. 수동으로 쓰고요. 뭐 그런 식이 되는데 동사 원형이 오는 경우는 거의 드물다고 봐야 되는데 어떤 경우일까요?를 알아봐야 되는 거죠. 투부정사나 어, 투부정사도 올 수 있지 않습니까? be 플러스 투부정사, 뭐뭐 하는 것이다. 현재 분사가 오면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의미가 되고요. 어, 그러면 is 앞에 있는 구조부터 먼저 파악해야 됩니다. is 앞에 있는 부분은요. What this hall does죠. 이 부분의 특징은요. 어, what은 관계 대명사죠. 그래서 관계사절이 특징이에요. 이 부분이. What this hall does. 관계대명사가 이끌고 있는 관계사절입니다. 그럴 때 동사를 보세요. 두 동사가 왔습니다. 자, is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왜 오냐를 해결하는 데 있어의 설명이요. 그 앞부분을 보라는 거고요. 앞부분의 구조가 지금 관계대명사 절이 왔고요. 여기는 what이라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선행사가 없는 상태이긴 하지만 어쨌든 관계사절이 왔고 관계사절 안에 있는 동사는 두 동사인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is 다음에 to가 오는 와야 됨에도 불구하고 생략이 많이 된다 라는 것입니다. 일단 what this hole does를 해석하면요. 이 구멍이 하는 것은 이가 되겠죠. be 플러스 to부정사예요. 결국 be 플러스 to부정사. 다시 한번 앞으로 가볼까요? be 플러스 to부정사입니다. 그러면 뭐뭐 하는 것이다로 해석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어, 뭐뭐 하는 것이다로 해석하는 거죠. 지금 여기 to가 잘못 들어왔네요. 요, 여기에 들어와야 되는데 to가 잘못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 be to control이라고 하고 어, 들어갑시다. 뭐뭐 하는 것이다로 해석해라. 그래서 공기를 조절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합니다. The push of air on the front of the kite. The push of air, 공기의 밈, 밈, push, push. 이건 the 앞에, the 앞에 the가 온 걸로 봐서 push는 동사가 아니고 명사죠. 그러면 밀다에서 밈으로 가는데 공기의 밈 이렇게 되네요. 연의 정면에 있는 공기의 밈 뭐 이렇게 되는데 미는 힘이라고 의역을 하면 좋겠죠. 연의 정면에 있는 공기가 미는 힘. 연 앞에서 공기가 미는 힘이죠. 그럼 저항력 뭐 그런 게 생기겠죠. Is greatly control, uh, reduced. 크게 감소된다. Because 이하부터 some of the wind, 바람의 일부가 지나가는 거죠. 어디를 통해서요? 구멍을 통해서. 어, 어디로? 뒤로. 그러기 때문에 크게 감소한다 라는 거죠. 전체를 해석하면 이렇게 됩니다. 아, 여기서는 어떤 구조를 봐야 되냐라는 거죠. 이 부분의 구조에서는요, allow 동사가 나오고 allow 동사가 나올 때 그냥 뭐뭐를 허용하다 라고도 할 수 있지만 뒤에 구조를 끌고 갈 수 있습니다. Allow A to 부정사 이런 식으로 해서요. A가 뭐뭐 하도록 허용하다, 하는 걸 허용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것은 누가? A가, A는 you죠. You가 turn the kite quickly 하는 걸 허용하다. 여러분이 연을 돌리는 거죠. 돌릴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빨리. 빨리가 빠졌네요. 해석에서. 아, 요 부분만 하는 거죠. 요 부분. 그 뒷부분 하면 연을 재빠르게 돌릴 수 있게 해준다. 바람의 저항을 덜 받으니까 그런 거겠죠. 자, 이 부분. Without the hole, without the hole. Without의 의미는? 라고 물어봤는데요. Without 하면 무슨 의미죠? 라고 물으면 여러분들은 뭐뭐 없이라고 대답을 하겠죠. 뭐뭐 없이라고 대답을 하는 게 맞아요. 하지만 조금 미묘한 뜻으로 어떤 의미도 있냐?
가정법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가정법인 경우에는 뭐뭐가 없다면으로 해석하는 거죠. 가정법이 아니면 당연히 뭐뭐가 없이가 되겠고요. 자, 여기서는 가정법이냐 아니냐가 하나의 걸림돌인데요. 아, 가정법인지를 알려면 주절의 조동사의 형태가 어떤지를 보는 것입니다. 조동사가 있냐 없냐도 중요하고요. 조동사의 형태가 어느 경우냐. 자, 주절은요, 요 전치사구라고 해야 되겠죠. 여기서는 전치사구가 빠, 전치사구가 있는 다 그 뒷절이 주절입니다. 그럼 주절에 동사, 조동사를 보세요. 어, would가 있네요. would는 과거형 맞죠? 아, 가정법이구나. 확, 어, 확신할 수 있습니다. 가정법이면 without을 뭐뭐가 없다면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구멍이 없다면 이게 되겠죠. 어, 그 다음 뒤를 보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it 하고 would가 나오긴 했지만 비동사가 나오고 is란 형용사가 나오면서 to부정사가 나왔습니다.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죠. 따라서 통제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아, 마지막 문장일까요, 이게? 아, 게다가 라는 뜻이죠. 어, 연은 쉽게 is damaged, 쉽게 파손되지 않는다, 망가지지 않는다. by a strong wind, 강한 바람에 의해 라는 뜻입니다. 자, 칠과 네 번째 부분 강의 끝났습니다.